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4월 11일 일요일이고요. 시간은 어제랑 비슷한 1시 정도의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성적표를 일단 보자면 영혼석 티켓 3개, 엘릭서 9개, 그리고 룬은 없네요. 이럴 수가 있나? 전부 다 룬 나와야 될 게 엘릭서로 간 건지. 영혼석 3개, 엘릭서 9개 전부네요. 그리고 소탕 충전권 50개, 요거는 어제 대보물시대 쿠폰 입력으로 받은 겁니다. 이제 요거를 사용해 줄 수가 있겠네요. 일단 제작에 들어가서 기본적인 거 마법부유 주문서랑 희귀 강화석까지만, 전설 무기 선택권 요거는 해도 되는데 월요일에 내일 이제 주간마다 교환하는 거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타에서 지도 교환해주고, 요거 티켓으로 하는 품목 중에 지도를 좀 약간 요거 기간 동안 임시방편으로라도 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매일 교환으로 한 200개 정도만. 지금 지도가 워낙 빨리 줄고 있어서 속도를 좀 늦추려고 일부러 저항캐 숙련작도 겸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속도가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일단 지도 사주면서 지금 현재 루비는 10,000루비 넘게 있었는데 다시 10,000루비 아래로 떨어지고요. 캣 교환해주고 지도 계속 사주고요. 영혼석에서는 루디 사주고 브릴린 사주고, 이제 풀초월이 얼마 안 남았네요. 브릴린도. 크리스, 아킬라, 세인, 전설세인까지 다 사줬습니다. 그 다음에 상점에 들어가서 요런 건 반드시 사줘야죠. 고급 강화석 이거는 안 사도 그만인데 골드가 워낙 많으니까 다 해줬고, 바로 소탕을 한 다음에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0회니까 좀 결과가 괜찮겠죠? 기본적인 것부터 싱글, 소탕, 오, 문스톤 벌써 하나.
리자드리의 앞발톱, 이거는 조금 기쁘지가 않네요. 저거는. 오, 문스톤 2개. 어제 좀 안 나왔는데 오늘 좀 잘 나와주려나 보네요. 바리온. 평상시에 10번 하던 거, 오, 3개째. 지금 5번만 했는데도 문스톤 3개 챙겼고요. 그리고 추가 구매까지 해서 총 55번 더 할 수 있습니다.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말이. 오, 4개. 잘하면 오늘 이거 다 하고 확률로 뽑기까지 도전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뭐 파편이나 빛나는 템도 노리고 있어서. 오, 잘 나오는데. 정확한 확률은 아니지만 제 체감상 대충 10번 했을 때 한 2번 정도? 운 좋으면 3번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문스톤이. 재료는 뭐 10번에 한두 번 정도인 것 같고, 편 좋고요. 이렇게 소탕 충전권을 50개씩이나 들고 있을 상황이 흔치 않기 때문에 저는 사실 10개짜리만 돼도 되게 기뻤을 텐데, 50개짜리 되게 통 크게. 대보물 시대에 이런 소탕 충전권이 하나쯤 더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도 좀 있고요. 바리온 반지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전설템을 전 캐릭터에 다 껴준 상태예요. 뭐 하나? 하나인가 두 개 정도 파츠만 빼고 무기 방어구는 전부 다 전설템으로 지금 끼워준 상태인데, 악세는 많이 부족하죠. 그리고 합성할 악세도 필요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악세도 뭐 대단히 반갑습니다. 문스톤 카운팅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몇 개가 나온지 지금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오, 좋아요. 확률 좀 높여줬나? 워낙 천장이 생기고 사람들이 <laughs> 뭐 좋기도 한데 천장이 생겨서 그 천장 찍을 때까지 도저히 안 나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천장으로 인해서 왠지 느낌상 기존에 있던 보이지 않던 천장이 초기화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갖고 있기 때문에 편 3개째.
장갑은 네, 딱히. 좋아요. 지금 아직도 25번이나 더 남았습니다. 시간상으로 조금 걸리는데 사실 레이드 한 번 뛰는 거에 비하면은 이 소탕하는 속도는 정말 빠른 거죠. 좋습니다. 아직도 20번 정도 남았고요. 파편 지금 4개? 4개인가 5개째인 것 같은데 이제 5개인 것 같아요. 저걸로 뭘 만들지? 일단 갑옷 위주로 조금 해줄까? 여기서 그냥 한 번에 딱 그냥 빛나는 무기 같은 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한 번도, 이거는 그냥 일반 머리 파편. 좋습니다. 이렇게 연속으로 나올 때 흐름 타서 많이 챙겨놔야 되는데 5번 남았고요. 추가 구매만. 편 6개? 7개?
오, 연속 3번 빨간색. 4번? 끝날 즈음에 이런 일이 끊겼네요. 라스트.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과물. 일단 머리, 장갑, 반지 하나, moonstone 총 15개, 이러면은 375개. 그리고 파편은 12개가 있네요. 파편 12개를 어떻게 제작을 해줄까? 일단 머리, 갑옷, 장갑, 신발은 급하지 않아요. 신발 오히려 이속 있으면 결장에서 조금 더 안 좋은 측면도 있고, 그래도 뭐 결국은 풀초를 해주긴 해줘야 하는데, 갑옷 2개, 머리 2개, 장갑 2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갑옷 꽝꽝, 머리 꽝. 오케이, 머리 하나 나왔고요. 장갑 꽝, 꽝. 하나 나왔네요. 와, 이렇게 만들었는데 하나 나오다니 처참하네. 초월. 그리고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다 지금 전설템으로 했는데 요거 하나, 요 한 파츠가 지금 아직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하죠. 너무 안 좋게 떴는데 이 정도? 막기 확률이랑 치명타 확률이 같이 떠줘야 되는데, 이거 괜찮네요. 이렇게 띄워놓고 초월은 뭐 나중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껴줘도 되겠네요. 껴주고 이러면은 모든 템 다 전설템으로 끼워줬고요.
이제 빛나는 템이 개별적으로 이렇게 좀 낱개로 들어가 있는 것들을 빼주고 빛나는 템 초월을 해서 옮겨주고, 그리고서는 주력템을 이제 슬슬 빛나는으로 바꿔줘야겠죠. 이런 거를 지금 바리오는 전부 다 끝났고 세인 무기도 끝났고 이제 스증템, 방어템 이런 걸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끝났고요. 이 엘릭서랑 룬 던전, 룬은 없지만 영혼석 던전 티켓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숙제 끝나면 숙제할 때 마무리해서 전부 다 녹여줄 거고요. 그리고 길드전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배치 중인데 상대가 너무 강해서 저희가 지금 10등이고 상대는 33등인데 상대 길드가 전투력이 훨씬 세서 내일은 좀 이기기 힘들 것 같네요. 이번 시즌은 4월 22일까지 과연 몇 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조금 기대가 되고요. 슈페리어 리그 5단계 오늘 11시에 또 결산이죠. 이거 결산하기 전까지 최대한 올려놔가지고 요거 루비 보상도 조금 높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되게 지루한 소탕 50번 하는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